침산새뜰마을 사업 추진 현황과 희망도서 바로대출 서비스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침산새뜰마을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청춘조치원 사업의 주요 과제로 2015년부터 침산새뜰마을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새뜰마을 사업이라 하는 것은 국토교통부와 지역발전위원회가 2015년부터 취약지역 주민의 생활 여건 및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주민 공동체를 중심으로 한 자활을 돕는 사업인데, 공모를 통해서 우리 시 침산새뜰마을 사업이 선정된 바 있습니다. 조치원읍 침산리는 경사가 심하고 주거환경이 열악하며 대부분의 주택이 한국전쟁 직후에 지어져서 소방도로, 상하수도, 도시가스 등 생활 인프라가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지역입니다. 우리 시는 이 지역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도시가스와 난방 공급, 집수리, 소방도로 확충, 복지, 일자리 창출 등 주민 맞춤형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다음 주 월요일 18일 오전에 조치원읍 새뜰마을 주민공동 시설 및 집수리 사업 등을 완료하고 커뮤니티 센터에서 준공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준공식은 침산리 지역 주민을 비롯하여 재단법인 건설산업사회공헌재단, 해비타트 관계자 등 150여 명이 참여하여 경과보고와 주민대표 소감 발표 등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해비타트 사업에 대해서는 잘들 아시겠지만 무주택자들을 돕기 위해서 1976년 미국에서 창립된 민간단체로 자원봉사자들이 무보수로 설계와 노동을 제공하여 집을 지어주거나 수리해주는 사업입니다. 카터 대통령이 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세계적인 운동으로 확산된 사업입니다. 새뜰마을 사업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면 조치원읍 침산리는 2009년도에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되었지만 사업 추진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2013년에 지구 지정을 해제한 바 있습니다. 2015년 3월 침산리 지역이 국토교통부의 새뜰마을 사업 대상지로 선정돼서 내년 말까지 완료를 목표로 종합적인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펼쳐왔습니다. 물리적 환경 개선 사업으로 2016년 12월에 다목적 커뮤니티 센터와 마을회관 건립을 시작으로 지난 11월 22일 준공을 하였고, 건설산업사회공헌재단과 해비테트로부터 사업비 3억 원을 후원받아서 2006년에 6세대 그리고 금년에 31세대의 집수리를 하였습니다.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도시계획 도로 개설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 이달 20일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또한 새뜰마을 사업과 별도로 관련 부서에서 상하수도 정비와 도시가스 개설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을 공동체 및 주민 역량 강화 사업으로 선진지 견학, 사회적 기업 및 협동조합 설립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광주 발산마을 및 임실 치즈마을을 방문해서 사업 내용을 살펴보고 주민 스스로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벤치마킹했으며 주민 화합을 다니는 기회도 되었습니다. 또한 자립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 35명의 주민들이 참여하여 마을 협동조합을 결성하기로 하고 바리스타 교육 등을 받고 있습니다. 새뜰마을 사업을 계기로 침산리 일원의 생활환경이 크게 개선되어 있으며 주민들 간의 소통이 활발해지는 등 지역사회가 긍정적이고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주민총회, 간담회 등을 통해서 도시계획도로 노선, 주민공동시설 위치 등을 결정하는 등 새뜰마을 사업을 주민참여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년 말까지 도시계획도로 개설, CCTV 설치, 도시가스 공급, 담장 정비 등을 완료해서 주민 생활 여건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사업 완료 후에도 주민 스스로 사업을 발굴 수행하도록 주민 역량 교육 및 공동체 활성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마을 협동조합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침산 새뜰마을 사업을 통해서 마을 공동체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행정과 제도의 사각지역에서 소외받는 주민이 없도록 꼼꼼히 챙기고 주민 스스로 편리한 주거환경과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 수 있도록 행정적, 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